감사하고요. 퀵배 좀 잘하네 하나 팬가입 감사하고요. 퀵배는 없습니다. 제가 십 거지라. <laughs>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솔직히 리븐이 에이피 개수 말도 안 돼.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다고 한다.
뭐 리븐이. 리븐 에이피 개수로 바꾸면 안 되지.
오랫동안 방랑했지.
방어, 방어는 들었지? 미드 리븐이에요. 미드 극딜 리븐. 챔피언십은 없어요. 부캐라서. 스킨이 하나밖에 없어. 전투 도끼밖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laughs> 팬가입 주소? 팬가입 주소 방송국에 있나요가 뭔 소리야? 없어요. 팬가입은 그냥 별풍선 한 개 주시면은 자동적으로 팬가입 돼요. 한 개든 열 개든 뭐 백 개든.
나아갈 길을 스스로 선택할 거야.
네, 탈론은 일 렙 때 W 견제가 있기 때문에 좀 사릴 겁니다. 제가 실수로 Q 스킬을 찍어서 원래 E 스킬 찍으면서 평타로 씨에스 먹어야 되는데, 자, 이런 식으로 견제를 받게 돼요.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씨에스를 먹으려면은.
꼭 필요한 한다면
자, 이거 딜견하면 안 돼요. 제가 손해요. 탈론의 W는 원거리라서 이 렙 때까지 좀 사립시다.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clears throat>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저 미니언 먹으면은 이 렙인데 이 렙이야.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거야.
자, 이 스킬로 방어해주면서 씨에스 먹읍시다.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탈론이 그래도 센스가 있네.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생명도
평타를 맞으면 안돼. 나이스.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아, 놔. 타이밍 이상하네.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
일단 탈론이 포션이 두 개. 상대 정글이 마스터이.
오랫동안 방랑했지.
사 렙을 찍어야 됩니다.
퍼스트 블러드.
잘 가요.
과거의 짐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일단 탈론이 멍청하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탈론 개 멍청하고요. 노플. 사렙 때는 리븐이 진짜 세요. 사렙 때는 Q 스킬이 이 레벨이고 스킬이 모든 스킬이 있어서 리븐이 굉장히 셉니다. 일단 집가서 야만의 몽둥이 뽑아오면은 이제 리븐이 더 세지죠.
여전히 피로 물들었어.
핑와 사옵시다. 이제 곧 육 렙이고 육 렙 때 이제 탈론이 은신 스킬이 있죠. 그거를 대비해서 핑화를 합시다.
어떤 상황이 기다리고 있을까?
다리우스랑 리븐 둘 다 해요. 다리브누스 장인.
과거의 짐들.
좋아. 좋아. 딜교환 좋아. 탈론이 미쳤어요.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자, 육 렙이에요 이제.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잡아둡시다.
이제
레벨업을 이용한 궁으로 마무리. 리븐 같은 경우는 진짜 레벨업 하나하나가 중요하기 때문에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
레벨업 타이밍을 이제 계산해서 잡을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해.
집 갑시다. 집 가서 신발을 먼저 뽑으면 좋은데 일단 록스 두 개 살게요. 아니다, 이거로 합시다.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탈론이 록스 두 개, 씨에스 이십삼 개, 이십 개. 이십 개 차이 나네요.
오랫동안 방황했지.
궁이 없으니까 딜교환을 천천히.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블루는 먹을 필요 없고. 미드 미안. 아, 아깝다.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탈론 올 텐데. 자, 탈론 저기 있네요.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
탈론 간다, 탈론. 죽겠다.
스스로 선택하는
나이스. 여기 티어는 골드 플래티넘 그거 아니에요. 브론즈 아니야. 브론즈 실버 아니에요. 너가 있는 곳 아니야. 왜 그래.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람이 아는 만큼 보인다고 시청자들. 너가 있는 곳은 아니에요. 아는 만큼 보이면은 브론즈 다 똑같은 거 아닙니다.
어떤 싸움을 기다리고 있을까?
리븐은 쿨감 룬 껴요, 저는. 리븐 룬이랑 특성은 방송국에 있습니다. 탑미야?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거야.
탑미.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전판에 다리우스 했고요. 이제 리븐이 밴이 안 당하면은 리븐을 할 거예요. 유튜브에 리븐 매드무비 올렸는데, 시청자들.
적을 처치.
리븐 매드무비 제가 완성을 해가지고 유튜브에 어제 올렸는데 한번 보세요. 다리우스만 하는 게 아니라서. 탑미야? 아니 미드비야.
진리를
잡았죠? 못 잡았네. 평타한대 못 때렸나? 아깝다.
언젠가
저거 한 피 팔십? 평타 한 대. 평타 한 대 딱 때릴 그 피 남았을 거야.
정신과 육체.
마스터이 왜 자꾸 나를 견제하는 거야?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탑미야? 아니 미드비야? 안 먹어.
진리를 고스란히 비추는 법.
오, 잘하는데? 탈론 노플.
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하는 법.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뭐야, 치명타 터진 거야, 뭐야. 쉴드가 씹혔어요. <laughs> 리븐의 이스킬 쉴드가 지금 백오십인데 백오십이 씹혔어. 뭐지? 마이 노플. 일단 마이 노플이에요. 플레이 쓰고 들어갔어야지.
어떤 싸움을 기다리고 있을까?
아, 그 마이 두 방 때리는 거 그거 맞았구나. 잡아. 아, 궁이 없네요. 걔네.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탑미야? 비드비야? 이렐리아는 또 어디 갔을까? 미드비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죽겠다.
오랫동안
죽었다.
아군이
방황했지.
아,
당했습니다.
아깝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얘네 진짜 어디 갔냐? 이렐리아랑 미드 라이너가 없는데? top laner랑 mid laner가 사라졌어요.
배우는 거지.
어디 갔지? <laughs> 시체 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탑미야? 이렐리아 bottom에 있네. 탈론 어디 갔을까 그럼? 탈주각인데 이거?
너무 많은 죽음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탈주각이다, 탈주각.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탑미.
칼은 주인의 목숨을 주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타워 밉시다. 애들 나간 것 같아요. 탈론 나갔어요. 멘탈 나갔어. <laughs> 멘탈 나가서 게임도 나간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땐 그래. 이렐리아도 멘탈 나갔어 지금.
돌을
미드 오픈 같아요. 미드 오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과거의 짐들.
맞네? 뭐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게임 너무 허무하다.
게임이 너무 허무해요.
의자에 필요해.
공으로 기한 막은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귀엽다.
오랫동안 방랑했지.
이거 팔자. 미드 극딜 리븐 오랜만에 해가지고 되게, 되게 재밌을 줄 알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
이 아침에.
미드 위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제 다 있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아, 씨발. 죽었네. 수고, 수고. <laughs> 아, 마지막에 까불다가 플레이 쓸라 했는데. 일단 승급전 승리. 탈론 나갔네. 얘 멘탈. <laughs>